왜 안 믿으시죠?
그냥 영화 속에만 존재할 것 같고 근데 가끔 이제 방송 보면 뭐 외계인을 봤다 이런 방송도 가끔 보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뭐 저런 그림이 있잖아요. 사진, 외계인 사진 저런 건 믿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우주에는 반드시 외계인이 있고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우주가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빛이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 돈다 그랬는데 우리가 가장 멀리 가본 곳이 달입니다. 달까지요. 빛의 속도로 1.2초밖에 안 걸려요. 태양까지는 8분 20초가 걸리거든요. 1.2초밖에 걸리지 않는 달도 가본 사람이 20명 남짓밖에 안 돼요. 우리가 아는 것은 아주 작죠. 그런데 우리 은하에는 약 1,000억 개의 별이 있습니다. 태양 같은 별이 우리 은하에만 1,000억 개가 있어요. 근데 이 우주에는 1,000억 개의 별이 있는 은하가 최소한 1,000억 개는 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거잖아요. 네. 이렇게 커다란 우주에 우리만 살고 있다면 우주가 너무 아깝잖아요. 지구에서 생명체가 발생할 수 있다면 다른 행성에도 생명체가 발생할 수 있었을 것이고 또 지구에서 46억 년이 걸려가지고 인간 같은 지적 생명체가 생겼다면 그 다른 행성에서도 그만큼 시간이 있었다면 충분히 지적 생명체가 등장할 수 있겠죠. 우리가 외계인을 만나볼 확률이 있을까요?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없을 것 같대요. <laughs>
무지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저렇게 외계인이 여기 지구에 왔을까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외계인이 아무리 뛰어난 과학과 기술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들이 우주의 물리 법칙을 뛰어넘을 수는 없거든요. 빛보다 빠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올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외계까지 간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죠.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은 태양이지만 두 번째로 가까운 별은요, 빛의 속도로 4년 4개월쯤 떨어져 있어요. 태양은 8분 20초밖에 안 걸리는데 다음 별은 4년 4개월이나 걸리거든요. 아무리 가까이 살고 있는 외계인이라도 빛의 속도로 4년 4개월쯤 떨어진 곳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폴로 11호로 거기까지 가려면 한 70만 년쯤 걸릴 겁니다. 그리고 옛날 거니까 막 신기술로 한다. 그래도 유인 우주선을 거기까지 보내려면 최소한 25만 년은 걸려요. 시간이 문제가 아닙니다. 에너지가 문제입니다. 유인 우주선을 태양 다음으로 가까운 별까지 보내려면 지구가 아니라 태양계의 에너지를 다 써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태양을 달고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한번 갈 수 있는데 그럼 태양이 사라져버리니까 지구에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겠죠. 만약에 외계 생명체가 아주 뛰어난 문화와 과학을 갖고 있는데 그 행성의 지도자를 뽑습니다. 공약을 내세우는 거죠. 만약에 저를 이 행성의 지도자로 뽑아주시면 저기 지구에 가서 소나무 한 그루를 뽑아오겠습니다. 그 사람을 지도자로 뽑을까요?
그 사람 뽑게 되면 그 별이 다 사라지고 말잖아요. 저는 외계인은 있겠지만 물리적인 이유, 정치적인 이유로 외계인과 우리가 직접 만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과학자들은 직접 만나는 게 아니라 라디오파, 전파를 보내서 서로 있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지요.